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추운 겨울 날씨가 요즘에 이어지면서 무릎이 더 쑤시고 아파져서 소염 진통제를 먹는 사람이 많습니다. 약을 먹으면 통증이 일시적으로 사라지고 치료가 된 것처럼 느끼지만 실제로 그 손상된 그 연골은 회복이 되지는 않습니다. 관절염은 초기에 자각 증상이 없어 방치하기 쉬운데 만약에 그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다면은 이미 연골이 상당 부분 손상된 그 중증 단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손상된 연골은 자연적으로 회복되거나 재생되지 않기 때문에 이에 통증이 있다면 신속하게 치료하고 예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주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에서 발생하는 관절염은 잘못된 자세, 운동 부족, 비만 등의 원인으로 사십에서 오십 대 젊은 층에서도 많이 발병합니다. 무릎 관절 노화를 부르는 나쁜 자세로서는 부동자세로 서 있거나 또 양반다리로 무릎을 접는 자세, 또 쪼그려 앉아서 물걸레질을 하거나 손빨래 등을 하면서 무릎에 하중이 많이 실리는 그 경우입니다. 특히 쪼그려 앉아서 손빨래를 하는 경우 무릎 관절에 평소보다 일곱 배에서 여덟 배의 하중이 가해져 연골이 또 손상이 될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높아집니다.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 관절염을 단순 그 노화나 추운 탓으로 돌려서 방치하게 되면은 다리가 O자 모양으로 휘고 통증이 심해져 계단을 오르기도 힘들어집니다. 증상이 더 악화가 되면은 출산의 그 산통보다 더 극심한 통증을 느껴서 보행장애 등 일상생활에 큰 타격을 입습니다. 예, 관절염이 있으면은 대사증후군 위험도 예, 높아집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겨울철 관절 건강을 위해서는 적당량의 근력을 또 유지하고 무릎 관절에 부담을 주는 자세를 그 피하는 것이 아주 예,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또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평소 따뜻한 찜질을 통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과 인대의 유연성을 길러주게 되면은 그 통증을 또 완화시킬 수도 또 있다고 합니다. 네, 여성의 경우에는 또 뭐 복부 비만일수록 무릎 골관절염 발병률이 증가한다고 그랬으니 특히 앉아서 뭐 빨래하거나 앉아서 청소를 하거나 뭐 앉아서 뭐 이렇게 좀 누구를 기다린다든지 그런 거는 아주 안 좋습니다.